모두가 안전하게 즐기는 이천이십일 해운대 해수욕장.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 해운대 해수욕장이 전면 개장! 코로나십구 상황에서도 안전하게 해수욕장을 즐기기 위해 꼭 지켜야 할 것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차단을 위해 꼭 지켜주세요. 마스크를 꼭 착용해주세요. 단, 물놀이 할 때와 음식을 먹을 때는 벗는 것이 허용 됩니다. 다섯 명 이상 사적 모임은 금지! 파라솔 간 간격은 이 미터 이상 띄어서 설치! 저녁 일곱 시부터 다음날 새벽 두 시까지 음주와 취식은 금지! 해수욕장 입장 전에는 꼭 안심콜! 잊지 마세요. 하루 세 번 Break Time을 가지고 샤워탈의실, 화장실 등 스물아홉 개 다중이용시설에 소독과 환기를 실시합니다. 소독을 할 동안은 시설 이용이 안 돼요. 코로나십구 차단을 위한 것인 만큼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쾌적한 해수욕장을 위해 이것만은 꼭 지켜주세요. 해수욕장에서는 사방이 개방된 텐트나 개인 파라솔은 설치가 가능하지만 요런 텐트는 설치하시면 안 됩니다. 노점상 사용은 안 돼요. 불꽃놀이도 안 돼요. 흡연도 안 돼요. 전동 킥보드, 자전거, 오토바이 안 돼요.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 해수욕장이니만큼 모두의 안전을 위해 꼭 지켜주세요. 이천이십일 해수욕장 안전지킴이. 해수욕장 근무자들은 상시 체온 스티커를 통해 발열을 확인하여 안전에 힘써요. 해수욕장에 달라지는 점이 있다면 바로 해수욕장의 안전을 책임지는 드론의 등장! 코로나십구 방역수칙을 알리는 활동과 함께 안전사고와 이안류 발생을 감시하면서 해운대 해수욕장의 든든한 안전지킴이 역할을 하게 됩니다. 뜨거운 태양, 열정적인 해운대 바다. 이천이십일 년 여름에도 해운대구는 해수욕장의 안전을 위해 코로나십구 방역수칙 위반 행위, 무질서 행위를 계도, 단속하는 단속반을 특별 구성하고 민간 수상안전요원 인원을 대폭 확충해서 완벽한 안전관리 시스템을 도입하는 등 준비를 철저히 했다고 합니다.
여름바다는 일과 지킨다!
하지만 모두가 안전하게 즐기는 해운대 해수욕장을 만들기 위해서는 해수욕장을 찾는 한 분 한 분의 실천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작년 단 한 건의 확진자도 발생하지 않았듯이 올 여름에도 코로나 걱정 없는 해운대 해수욕장 함께 만들어요. 사람 중심 미래도시 해운대.